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구십 년대생 추억의 만화 캐릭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바로 호빵맨인데요. 구십 년대생이라면 한 번쯤 티비에서 봤을 법한 그런 만화입니다. 귀여운 호빵맨과 세균맨 짤랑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호빵맨의 머리 안쪽 팥 앙금을 표현해 줄게요. 한쪽을 파먹은 것처럼 떼어냈어요. 팥 앙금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완성된 팥 앙금을 안에 감싸서 얼굴을 만들어 줍니다. 손으로 이리저리 매끈하게 만져주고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내고 다듬어줍니다. 매끈해 보이도록 다듬어준 모습이에요. 그리고 호빵맨의 얼굴을 표현해줍니다. 검은색 클레이를 얇게 밀어서 눈을 만들어 줄 거예요. 눈썹을 먼저 붙여주고 눈동자까지 붙여줍니다. 다음은 호빵맨의 코를 만들어 줄게요. 짠! 코가 완성됐습니다. 볼까지 완성한 모습이에요. 마지막으로 입을 만들어 줄게요. 튀어나온 부분은 떼어내주고 다듬어줍니다. 짠! 입도 완성한 호빵맨 모습이에요. 음, 닮은 것 같죠? 윤기 나는 코도 표현해주고 호빵맨의 몸통도 만들어줍니다. 유니폼에 있는 스마일 얼굴을 표현해줄 거예요. 눈과 입까지 붙여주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유니폼 상의를 표현해 줄 거예요. 상의를 잘 다듬어 주고 가운데를 분리해 줍니다. 상의도 완성했어요. 노란색 벨트도 상의에 둘러줄게요. 돌려가며 잘 다듬어 주면 벨트도 완성! 이제 팔 모양을 잡아줍니다. 허리에 손을 올리고 있는 것처럼 장갑까지 완성해서 붙여준 모습이에요. 그리고 호빵맨의 조각난 호빵도 만들어줍니다. 호빵을 들고 있을 반대편 손까지 완성하면 호빵 들고 있는 호빵맨 상의가 완성이 됐어요.
다음은 호빵맨의 다리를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양쪽 다리를 먼저 붙여주고 대충 자리를 잡아줍니다. 신발까지 완성해서 붙여줍니다. 양쪽 다리를 완성한 모습이에요. 이제 몸이 완성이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호빵맨의 망토를 만들어 줄 거예요. 먼저 앞에 보이는 망토를 표현해주고 망토를 연결할 끈도 붙여줍니다. 대망의 망토 만들기. 크기에 맞게 잘라내고 손으로 만지면서 망토의 주름을 표현해줍니다. 호빵맨의 얼굴까지 합체해주면 호빵맨이 완성입니다. 다음은 세균맨을 만들 차례인데요. 먼저 빨간색과 파란색을 합쳐서 세균맨 색깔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동글동글 굴려서 세균맨 머리를 만들어주고 얼굴 모양을 잡아줍니다. 흰색을 약간 섞어서 연한 색을 만들어준 다음에 세균맨의 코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코 옆에 무늬도 붙여서 만들어줄게요. 완성입니다. 세균맨의 눈의 바탕이 될 흰색 클레이를 붙여주고 어, 아직 뭔가 무서운 눈이죠? 검은 클레이로 눈을 표현해줍니다. 웃고 있는 세균맨 눈. 다음은 흰색 클레이를 붙여서 이빨 모양을 표현해줍니다. 하나하나 선을 그어주고 가로로 된 무늬도 표현해줄게요. 이빨이 완성되었어요. 검은색 클레이로 이빨 무늬가 보이도록 붙여줍니다. 세균맨의 귀를 붙여주고 귀 끝에 동그란 모양도 표현해줄게요. 귀가 완성되었어요. 그리고 빛나는 세균맨의 코도 붙여주고 동글동글 몸통을 만들어줄게요. 세균맨의 양팔까지 만들어줍니다.
양팔이 완성된 세균맨 모습이에요. 들고 있는 한쪽 다리도 표현해주고 반대편에 접힌 다리 모양도 표현해줄게요. 뭔가 신나 보이는 세균맨이네요. 세균맨의 장갑도 만들어주고 몸통 가운데 붙어있는 단추 같은 것도 만들어주었어요. 이제 신발을 만들어줄 겁니다. 완성된 신발이에요. 다음은 세균맨의 상징인 꼬리를 만드는 중입니다. 귀여운 악마 꼬리. 세균맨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날개까지 붙여준 모습입니다. 다음은 짤랑이를 만들 주황색 클레이를 만들어주고 짤랑이 얼굴 모양을 잡아주었습니다. 흰색에 묻지 않도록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고 주황색으로 덮어주었어요. 참고로 손톱은 다음날 놀러간다고 붙였는데 좀 지저분해 보이면 죄송합니다. 다음날 바로 뗐어요. 짤랑이 머리뿔을 만들어주고요. 짤랑이 눈도 표현해줍니다. 눈과 눈썹까지 다 붙여주고 반대쪽 눈도 붙여주었어요. 눈썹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짤랑이의 예쁜 초록색 눈도 만들어줬어요. 다음은 귀여운 코도 붙여줍니다. 짤랑이의 입을 만들어줄 차례예요. 혓바닥까지 표현해주고 입 모양이 잘 보이도록 클레이를 붙여줬어요. 짤랑이의 몸통을 만들어 붙여줍니다. 들고 있는 팔도 붙여주고 반대쪽 팔도 붙여줬어요. 다리까지 완성해서 붙여준 짤랑이의 모습이에요. 흰 장갑도 만들어줍니다. 반대쪽 장갑도 만들어주고 귀여운 악마 꼬리도 만들어주었어요.
마지막으로 짤랑이의 예쁜 색깔 신발까지 완성해주면 귀여운 짤랑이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호빵맨과 세균맨 그리고 짤랑이까지 다 만들고 보니 동글동글 너무 귀엽네요. 다음은 케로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